2025년부터 달라지는 자동차 교통법규 꼭 알아야 할 내용 정리. 운전자 여러분, 2025년부터 달라지는 자동차 교통법규 알고 계신가요? 음주운전 처벌 강화부터 보행자 보호 의무까지 2025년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교통법규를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안전운전에 도움 받으세요. 1. 음주 측정 방해 처벌 강화. 음주운전을 피하기 위해 일부 운전자들이 단속 후 물을 마시거나 가글을 하는 경우가 있었죠. 이제 이런 행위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2025년 6월 4일부터 음주 측정을 방해할 목적으로 물을 마시거나 약물을 복용하는 행위가 금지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자체도 위험하지만 이런 꼼수를 부리다가 더 큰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2. 자율주행차 시험 운전자 교육 의무화. 자율주행차를 운행하려면 운전자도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2025년 3월 20일부터 자율주행차 임시운행 허가를 받은 사람은 교통안전교육을 필수로 이수해야 합니다. 교육 내용에는 자율주행 차량 제어권 전환, 운전자의 책임, 긴급상황 대처법 등이 포함됩니다. 미래의 자율주행 시대를 대비하려면 꼭 알아둬야겠죠. 3. 이륜자동차 검사 제도 도입. 이제 오토바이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륜자동차의 사용검사, 정기검사, 튜닝검사가 새롭게 도입되는데요. 정기검사를 받지 않으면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사용신고를 하지 않거나 번호판을 부착하지 않은 경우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이제는 이륜차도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겠죠. 4. 일종 자동면허 신설. 2024년 10월 20일부터 일종 보통자동 면허가 신설됩니다. 그동안 일종 보통 면허는 수동 변속기 차량으로 시험을 봐야 했는데요. 이제 자동 변속기 차량으로도 일종 면허를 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종 보통 자동 면허 보유자가 7년 무사고 경력을 유지하면 일종 보통 자동 면허로 갱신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5. 보행자 보호 의무 강화. 보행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규가 더욱 강화됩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가 없더라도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위반 시 범칙금 6만원, 벌점 10점, 과태료 7만원이 부과되니 보행자를 위한 안전운전 꼭 실천해야겠죠. 6. 배출가스 4등급 차량 통행 제한. 서울 도심에서 배출가스 4등급 차량의 통행이 제한됩니다. 2025년 4월부터 서울 사대문 안에서는 배출가스 4등급 차량이 다닐 수 없게 되는데요. 친환경 차량으로 교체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7. 친환경차 고속도로 통행료 감면 축소. 그동안 전기차와 수소차는 고속도로 통행료를 할인받을 수 있었는데요. 2025년부터는 할인폭이 줄어듭니다. 2025년에는 기존 50% 할인에서 40% 할인으로 축소되고 매년 10%씩 줄어들어 2027년에는 할인이 사라질 예정입니다. 친환경차를 고려하는 분들은 이런 정책 변화를 꼭 확인하세요. 8.
음주운전 방지장치 도입. 음주운전 재범을 막기 위해 음주운전 방지장치가 도입됩니다. 2024년 10월 25일부터 5년 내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된 운전자는 음주운전 방지장치를 부착한 차량만 운전 가능합니다. 이 장치는 운전 전에 알코올 농도를 측정해 일정 기준 이상이면 차량 시동이 걸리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인데요. 음주운전 예방에 큰 도움이 되겠죠? 지금까지 2025년부터 달라지는 자동차 교통법규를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정보 도움이 되셨나요? 새로운 법규를 미리 숙지해서 안전하고 법을 준수하는 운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